통과가 된다면 무척 걱정이 많습니다.
예.
지금 많은 기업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태 아래서 통과가 된다면 앞으로 기업의 해외 투자가 더 많이 늘어날 것이고 국내에서 투자는 원만히 많이 이루어지지 못할 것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많은 우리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막는 그런 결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기업을 밖으로 내보내지, 내쫓지 말고 국내에서 더 많이 일자리를 만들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
됐습니까?
노란봉투법을 저지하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현실적으로 본회의에서 민주당이 다수 의석으로 통과를 계속 시도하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당 차원에서 어떻게 대응을 나서실지 여쭤보고 싶고요. 두 번째로 본회의에 수정안이 올라가게 될 경우에 뭐 이 안만큼은 손봐야 된다고 하시는 그런 포인트 안이 있으신지도 질문 같이 드리고 싶습니다.
저희가 오늘 경제 육 단체장하고 우리 환노위 저 간사인데요. 옆에 조지현 의원님도 오늘 같이 오셔가지고 참석해 주셨습니다. 당의 입장이 먼저가 아니고 이 노사의 문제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아까 브리핑할 때도 노조법 개정의 역사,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이천십일 년 복수노조하고 전임자 문제, 대한민국 가장 큰 노동 이슈였습니다. 노사 간의 합의를 통해서 절충을 통해서 만들어졌거든요. 그래서 들어온 게 복수노조 타임오프의 문제입니다. 아, 십, 한 사, 오 년 이후에 대한민국 노사 문제, 경영 문제가 가장 이제 큰 변동을 겪고 있는데 가장 큰 이슈가 오늘 얘기한, 어, 이, 삼 조 문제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그 부분은 노사가 합의를 통해서 해야 되고요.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여서 될 문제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우리 당의 입장을 먼저 묻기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경총이나 경제 육 단체장이 육 단체에서 좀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가이드라인이라 그럴까요? 한계를 분명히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. 사용자를 넓히는 것은 그거는, 어, 계약 자체의 원칙상 맞지 않다는 취지고요. 어, 쟁의행위의 대상을 넓힐 수 있되 고도의 경영상 판단은 제한해달라는 취지를 좀 전에 송경식 회장이 밝힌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이 남은 시간에 대안을 마련한다면은 충분히 정부 여당 안에 반영됐으면 좋겠고, 저희 입장에서도 우리 당의 입장에서도, 어, 그렇게 합의가 되기를 바라, 바랍니다.
네.
네.
예, 그, 뭐, 경총을 비롯해서 좀 경제 육 단체에도 좀 질문을 하고 싶은데, 뭐, 어쨌든 노란봉투법 통과가 어, 뭐 유력시 되는 상황에서 혹시 통과가 된다면, 그 수정안이 반영되지 않고 통과가 된다면, 이후에 어떤 대응 방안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 예, 예.
회장님 말씀하시겠어요? 내일도 저희가 국회 본청 계단 앞에서 또 성명정 브리핑을 할 예정입니다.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